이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오늘의 제목은 몽상에서 벗어나십시오입니다. 무슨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 꿈을 꾸는 것은 옳습니다. 그러나 실행에 옮기지 않고 계속 꿈만 꾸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들은 후 주께서 이제 들었으니 가서 그 모든 말씀을 다시 묵상하라고 말씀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몽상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바를 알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 꿈은 유익합니다. 그러나 이미 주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꿈만 꾸고 있다면 이는 악한 것입니다. 그러한 몽상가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절대로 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몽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찌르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그 자리에 가만히 앉거나 머물러 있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리 와서 따로 앉으라고 말씀하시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 묵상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미 주께서 말씀하신 후에는 몽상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주님 그분을 당신의 꿈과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 되게 하십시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나아가 순종하십시오. 만일 당신이 사랑에 빠져 있다면 가만히 앉아서 그 사람과 사랑하는 꿈만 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밖으로 나아가 그 사람을 위해 뭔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후에도 계속 몽상만 하고 있다면 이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몽상에서 벗어나십시오입니다. 몽상은 어떤 의미일까요? 한자로 몽은 꿈몽, 상은 생각상을 씁니다. 그래서 꿈속의 생각, 즉 현실에 없는 일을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현실성 없는 헛된 생각 혹은 그런 공상에 빠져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꿈을 크게 가져라. 그리고 한때 Boys be ambitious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현실은 이룰 가망성이 없지만 높은 이상을 꿈꾸며 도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오늘 말씀에 몽상에서는 벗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몽상과 꿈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어떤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 꿈을 꾸는 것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꿈이 실행에 옮겨지지 않고 머물고만 있다면 그것은 몽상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것은 중요한데 비전은 단순히 내 개인적인 꿈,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 개인에게 품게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바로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품게 하시는 것, 즉 발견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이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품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어떠한 작은 걸음조차 내딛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면 그것은 비전이 아니라 한낱 몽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몽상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은 있으나 나로 하여금 머뭇거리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현실적인 여러 가지 이유들, 시간이 없어서, 경제적 여유가 없어서, 아니면 자신의 능력을 보면서 그 큰 꿈을 이루기에 내 능력은 턱없이 모자른다라고 생각하는 등등 백 가지 하지 못할 이유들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이루는 이들과 그렇지 못한 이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실패하는 이들은 하지 못하는 변명을 찾아 그 자리에 머물지만 성공하는 이들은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다면 지금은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작은 내 걸음을 옮겨놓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비전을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 비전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비전을 발견했으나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지 못하고 나를 바라봄으로 몽상에 그친다면 그것은 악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요엘서에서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임재 안에 거하는 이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작은 걸음을 내딛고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시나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 세상 가운데 이루는 자들이라 고백하면서도 내가 그 목적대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무엇을 꿈꾸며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내 개인의 욕망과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품는 이들에게 그 꿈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루시는 이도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담대하게 나의 걸음을 내딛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젊음의 때에 상황에 매몰되어 망상 가운데 머물지 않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 안에서 비전을 찾아 실행에 옮기게 하시고 모든 이들에게 나이와 성별과 사회적 지위 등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데 장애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하시고 또 이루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일은 토요 새벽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루를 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